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용문장날입니다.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만은 사람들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깐 건 칠천 원. 안 깐 거는
여기 네, 네 단 주세요. 네.
쪽파도 싸지고 미나리도 오천 원. 많이 좀 싸졌네. 민들레 사천 원, 비듬나물, 우릉, 울릉치가 한 근에 사천 원, 모이 육천 원, 취나물이 육천 원.
눈이 와서 그래서 물건이 시장 왔다가. 시장 왔다가요? 이런 거 찍으세요.
음.
이런 거
어우, 두릅 봐라. 어, 두릅이 아주, 아, 예.
이게 두릅 맞아요?
네네네.
한 근 얼마입니까?
요거 지금 네, 아홉 개 사만 원.
아홉 개.
예, 아홉 송이.
아, 아, 예, 아홉 개.
아홉 송이에 사만 원. 오메.
아니요. 처음 나오니까 비싸구만. 여기도 두릅, 두릅이 많이 나와 있네.
근데 두릅도 종류가 있어요.
그래요?
안녕하세요. 와, 예쁜 거 나왔다.
예.
와, 예쁘다.
참치, 참치도 나와 있고, 종자 도라지, 도라지 키로에 만 원, 도라지 만 오천 원, 더덕, 더덕은 이만 원, 조선대파가 팔천 원, 모이 팔천 원이고, 속세, 달래, 돌미나리, 모이, 균운개성마, 방풍나물 한 근에 육천 원, 부지갱이, 해방포, 명이나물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대파 팔천 원, 쪽파 육천 원, 돌미나리 뭐 많습니다.
이거 지금 만 원 넘는 건데 그냥 그러니까 아예 알았어. 천 원 갖다 주셔.
산나물.
어, 갖다 줘야 돼. 지금 어, 아침이라서 이렇게 안 드려.
여기 매일 다니니까.
네.
어.
예상을 하고 있네요. <laughs> 어, 서리태 한 대에 만 원, 강낭콩이 삼천 원이고.
엄청 많아. 딴 사람 이만큼 안 줘. 고생해서 뜯었는데 내가 이 하나하나 손이 나가잖아. 아니 나는 가.
참기름, 들기름, 간장, 잔대, 싹, 모이. 말린 가지가 많네. 이쪽에도 나무는 많이 나와 있네. 식사를 하시고 있고. 엄나무도 나와 있고. 아이고 양파야. 산양마 그리고 홍천도라지 만 오천 원, 더덕, 햇더덕. 아이고 더덕이 많네. 도라지가 만 오천 원.
상추도 이런 대상추도 나오는 거 그냥.